자기소개하겠습니다.
Hello everyone, let me introduce myself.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I'm 11 years old. Uh, I my name is Choi Jong-un. I study in Gubong Elementary School
저의 이름은 최정훈이고 구봉초등학교에서 공부합니다.
with Soki.
석희와 함께.
I like playing baseball with my friends.
저는 야구를 좋아하고 친구와 야구를 합니다.
Uh, uh, I hit the home run many times.
저는 홈런도 많이 칩니다.
Uh, and my I like my I want to be a great baseball player.
저는 좋은 프로, 어, 저는 좋은 야구 선수이기도 합니다.
My favorite baseball team name is Kia.
제가 가장 좋아하는 프로야구 팀은 기아입니다.
My favorite baseball player name is Yoon Suk-min and Lee Yong-gyu.
제가 가장 좋아하는 프로야구 선수들은 이용규와 윤석민입니다.
My fam there are five people in my family.
저희 집에는 다섯 명의 가족이 있습니다.
Dad, mom, brother, sister, and me.
어, 아빠, 엄마, 남동생, 여동생, 그리고 저입니다.
My dad like golf.
저희 아빠는 골프를 치십니다.
My mom cooks very well.
저희 엄마는 요리를 하신, 잘하십니다.
I love my mom when she cooks. When she cooks.
아, 저, 어, 저는 엄마를 가장 사랑합니다. 엄마가 요리를 해주실 때.
I my brother is handsome.
저의 남동생은 잘생겼습니다.
My sister is cute.
저의 여동생은 귀엽습니다.
I have um, I have tell my mom and dad.
저는 엄마에게 말할 것이 있습니다.
I love mom and dad.
음, 오케이. 자, 차렷. 경례. <laughs> 자, 자리에 앉으시고. 자, 어, 저희 수업은 먼저 다지기 수업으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전에 배웠던 단어들을 이렇게 빠르게 훑고 지나간 단계인데요. 먼저 다지기 수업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사지사과부터 단어 확인하겠습니다. 다 같이 말, 둘 다 같이 말해주세요. 자, 날다 날았다.
Fly Bring Is Hide.
데려오다 데려왔다. 쫓고 있다. 숨기다 숨기다. 구하다.
Save.
불승나타나다.
Appear.
어허, 자, 결혼하다.
Get married.
오래지 않아.
Before.
Before long.
어허, 자, 이렇게 하여.
Thus.
저기.
That way.
그렇게.
The.
The, uh, so.
어허, 자, 선녀요정.
Fairy.
나무꾼.
Woodcutter.
어허, 장작더미.
Fire Hunter.
어, 사냥꾼. 어허, 폭포.
Waterfall.
두레박.
외박.
어, 날개요.
Celestial law.
그렇지. 자, 보름달이 뜨는 날.
A full moon day.
어허, 어떻게 하죠?
What shall I do?
어, 정말 놀랍군요.
Oh, marvelous.
오케이. 자, 껑충 뛰다 뛰었다.
Leap leap.
어허, 떨어져 떨어졌다.
Fall fell.
넘기다 넘겼다.
Leap leap.
어허, 내리다.
Fall.
Get
Get out.
어허, 자, 그 다음에 떨어, 떨어뜨리다.
Drop.
어허, drop. 자, 걱정되었다.
Uh,
What worried about?
그렇지. 한 번 더 시작.
Worried about.
어허, 자, 올려다보다.
Look up.
어허, 깜짝 놀랐다.
What shock.
부주의한.
Careless.
이런.
G.
아하, 자, 갑자기. 인, 한 번 더.
Indian. Indian.
인도.
India.
아하, 마법사.
Wizard.
자, 거인.
Giant.
주인님.
Master.
아하, 자, 그가 원하는 모든 것.
Every, everything you want.
한 번 더.
Everything you want.
자, 왕이시여.
Okay.
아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Can I what can I do for you?
그렇지, 꺼내주세요.
Let me out.
네, 여기까지가 48과거 어, 제가 어, 친, 이 친구들 만나면서 배웠던 단계입니다. 자, 그 다음 어, 이렇게 다지기 수업이 끝나면 오늘의 수업으로 들어가는데요. 오늘의 수업 49과 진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어 한번 읽어볼게요. 다 같이. 자, 올려놓고. 자, build, build, look better, look better, take far away,
Build. Build. Look better. Look better.
Take
take far away. 자, 큰 소리 읽으세요. 자, build, look, look better, look better, take far away.
Better.
아하, 자, 큰 소리 계속해서 읽으세요.
Build, build, look better.
자, 확인합니다. 자, 짓다.
Build.
더 좋아 보이다. 아하, 멀리 데려가다.
Look
Take far away. 한 번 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better, better, far away, far away, even, even.
Better. Far away. Far away. Even. Even.
자, 계속해서 읽으세요. 자, 확인합니다. 자, 짓다. 더 좋아 보이다. 아하, 멀리 데려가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better, 아하, far away, even.
Better. Far away.
자, 큰 소리 따라하세요.
Better.
아하, 자, 확인합니다. 자, 더 좋은.
Far away.
멀리.
Even.
심지어 뭐뭐까지요? 오케이, good job. 자, 그 다음에 ever after.
Ever after.
Ever after. 아하, secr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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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stle. Castle. 자, 큰 소리 읽으세요. 자, 확인합니다. 자, 더 좋은.
Castle.
아, 비밀.
아하, 자, castle. 오케이, 자, 한글 본문 읽으면서 내용 파악하세요.
왕은 말했습니다.
그 단어 외우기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이번에 ITC에서 특허를 냈는데 그 중에 14개 특허를 냈거든요.
전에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이 단어 암기법이에요. 그래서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단어를 암기할 수 있도록.
알라딘은 충격을
그리고 이제 본문을 읽으면서 순차 통역을 우선 준비하는 단계입니다.
그는 성으로 와서 소리쳤습니다. 나에게 당신의 낡은 나의 새 램프를 가져가시오.
알라딘은 마법사에게 갔습니다.
이것이 더 좋을 거요.
그는 램프를 문지르고 말했습니다.
이것이 더 좋을 거요.
그는 여기서부터 멀리 데려가고 돌아왔습니다.
공주는 마법사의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녀는 램프
오케이. 자, 대충 내용 파악됐습니까? 자, 정리 작업할게요. 자, 만약. 뭐라고 할까? 만약.
If.
If, if라고 하죠. 그 다음에 성이 아까 뭐였어요?
Castle.
Castle. 그럼 큰 성은 뭐야?
Big
Big castle. 짓다가 뭐였지?
Build.
Build. 그럼 만약에 지어준다면 if you build, 자, 큰 성을.
If you Big
Big castle. 그렇죠. 자, 다음 날.
The next day.
어허, 보여, 보여주다.
Show.
어허, 보여주었습니다. Showed. 한 번 더.
Show.
어허, 자, 놀라다.
Was shocked.
Was shocked.
어허, 자, 또 surprise. 그렇지. 기뻐, 기뻤다? 기쁘다. Glad. 한 번 더.
Glad.
어허, 오래오래. Live happily ever after.
Ever after.
오케이, good job. 자, 잘했습니다. 자, 바로 순차 통역으로 넘어갈게요.
어, 원래 순차 통역을 할 때는 이제 이 정지 작업을 먼저 하면서 아이들이 영어를 바꾸기 위한 어떻게 보면 힌트를 주는 단계고요. 그 다음에 어, 아마 1단계 고급 처음 들어갔을 때는 이렇게 종이를 주고 읽으면서 아마 하나하나씩 준비를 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이제 나중에 말하겠지만 2단계 초급의 목표가 이제 듣고 말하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듣고 바로 가는 훈련을 2단계에 맞게 어, 이 끝에 와서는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석기부터 해볼까 이번에?
네.
오케이, 자 순차 통역합니다. 왕은 말했습니다.
The king said,
만약 자네가 나에게 큰 성을 주- 지어준다면 난 자네에게 내 딸을 줄 것이야.
If you build a big castle,
어허. I will give you.
I, I will give you my daughter.
어허. 그렇지. 자, 다음날 알라딘은 왕에게 큰 성을 보여주었습니다.
The next day, the Aladdin showed the big castle.
왕은 너무 놀라고 기뻤습니다.
The king was very shocked, surprised and shocked.
Surprise. 어허. 자, 알라딘은 공주와 결혼했습니다.
Aladdin get married the princess.
어허. 그 마법사는 알라딘에 대해 들었습니다.
The wizard uh,
뭐뭐 관해 들었습니다. Heard about.
uh, heard about
자, 그는 성으로 와서 소리쳤습니다. 어허.
He came back the castle and shouted.
오케이. 자, 나에게 당신의 낡은 램프를 주고 나의 새 램프를 가져가세요.
The uh, 그 give, give me give me the uh, old lamp.
나에게 낡은 램프를 주고, 어허. 어허. Then I will.
Then I will give a new lamp.
어, 이것이 더 좋은 겁니다.
Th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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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mp is better.
Better. 그렇지. 자, 그 다음에 공주는 마법사의 소리를 들었습니다.
The princess 그
Wizard was sleepy, and the Aladdin Aladdin picked the lamp.
어허. 알라딘. 어허. 집었습니다. Pick. 어허. 오케이. 자, 그는 램프를 문지르고 마, 말았습니다. 문지르고 말했습니다. He.
he rubbed the lamp and said,
어허. 오케이. 자, 그를 여기로부터 멀리 데려가라. 그가 결코 돌아올 수 없도록.
He uh,
Take him.
he take him follow and follow and he never come back.
자, 멀리. 그렇지. Far away. 어허. And 자, 결코 돌아올 수 없도록. Never. 그렇지. 거인은 그 마법사를 멀리 데려갔습니다.
the giant 그, 어, took wizard 뭐, 에, 그 어, far, far away.
Took the wizard. 자, 멀리. 아까 단어 외웠던 거? 그렇지. 자, 알라딘과 공주는 그 후로 행복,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Ever, ever after the Aladdin and princess happily happily live happily.
음흠. 어, live happily. 어허. 오케이. 자, 그 다음에 1번부터 5번까지 자, 읽으면서 한글 발표 준비하세요. 자, 내용 요약하면서 자, 큰 소리로 읽으면서 자, 안 보고 준비하는 거 어, 한글로 발표하기.
한글로 말하라.
오케이?
왕은 말했습니다.
음흠. 자, 계속 말하세요.
왕은 말했 왕은 말했습니다.
왕은 말했습니다.
만약에 자네가 나에게 성을 준다면 나는 자네에게 나의 나의 딸을
이게 한번 이제 순차 통역을 바로 이렇게 해본 다음에 아이들이 어느 정도 통역을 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날 다음날
주지.
요약하고 발표하는 단계예요.
다음날 알라딘은
알라딘은 왕에게 큰
그래서
왕에게
성을
이야기를 이제 요약하는
큰 성을
보여주었습니다.
단계입니다.
보여주었습니다.
그 왕은 놀랍고 기뻤습니다.
그 왕은 그
우선 영어를 할 때는 한글로 먼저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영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 알라딘은 공주와 결혼했습니다.
그리고 알라딘은 공주와 결혼을 했습니다.
음흠. 자 준비된 사람 아직 안 했어?
그 마법사는 알라딘에 관해 말하였습니다.
자 30초 줍니다. 자 1번부터 5번까지만 하면 돼요.
어느 날 알라딘은 성 알라딘 마법사는 그는 성으로 와서 소리쳤습니다.
관해 들었습니다. 그는 성으로 와서 소리쳤습니다. 나에게 당신의 램프를 주, 낡은 램프를 주고 새 램프를
나에게 당신의 낡은 램프를 주고 새 램프를 가져가시오.
오케이, 석희 stand up.
가져가시오.
새 램프를 가져가시오.
자, 계속해서 준비하세요. 자, 1번부터 5번 한글, 한글 발표하세요.
왕은 말했습니다.
왕은 말했습니다.
어, 자, 만약에 자네가 나에게 큰 성을 지어준다면 나, 나는 자네에게 나의 딸을 주, 주게, 주지.
왕은 말했습니다. 만약에 자네가 큰 성을 지어준다면 나는 자네에게
음흠.
나는 자네에게 나의 딸을 주겠네.
알라, 아, 알라딘은 다음날 알라딘은 왕에게 큰 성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음날 알라딘 왕에게 큰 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음흠.
알, 알라딘은 공주와
왕은
음흠.
왕은 놀라고 기뻤습니다.
결혼하였습니다. 그, 그, 어, 그 마법사는 그 이야기를 관해 들었습니다.
알라딘은 공주와 결혼을 하였습니다. 마법사는 알라딘에 관해 들었습니다.
오케이.
나, 어, 나에게 낡은 램프를
음흠.
나에게 낡은 그는 성으로 와서 소리쳤습니다.
주고 새 램프를 가져가시오.
나에게 낡은 램프를 주고 새 램프를 가져가시오.
오케이, good job. Sit down. 자, 방금 했던 한글 발표, 영어 발표 준비하세요. 오케이, stand up. 자, 한글 발표 준비하세요.
The, 어, the king says, if you, if
자, 저기 보고 할까? 아니요. 오케이, go.
왕은 말했습니다.
you,
음흠.
나에게 큰 성을 지어준다면 자네에게 내 딸을 주지.
if you,
음흠.
다음날 알라딘은 큰 성을 왕에게 보여주었습니다.
if you are, if you build the big
음흠.
그는 기쁘고도 놀라웠습니다.
castle,
음흠. 자, 영어로 발표합니다. 1번부터 5번까지. Go.
The king said,
the king says, if you
음.
If you if you build a big
you uh, you give uh, build the big castle, I will give
음흠.
castle, I will give you my
you my daughter.
음흠.
daughter.
The next day, the Aladdin showed the big castle to a four uh, king.
The next day, the Aladdin showed the big castle, big castle to four king.
오케이.
Uh, uh, the the Aladdin get married to the princess.
음흠.
The wizard uh, heard the 그 heard the
The Aladdin get married the get married the
아하.
please build the castle.
음흠.
Then I will give you my daughter.
음흠.
공주는 마법사의 소리를 들었습니다.
자, 안 보고 준비하세요.
그녀는 공주는 마법사의 소리를 들 공주는 마법사의 소리를 들었습니다.
오케이, good job. 자, 잘했어요. 자, 6 번부터 이번에 10 번까지 한글 발표 준비합니다. 자, 소리내서 준비하세요.
어, 알라 이 램프를 바꾸면 알라딘도 좋아할 거야.
공주는 마법사의 소리를 들었습니다.
음흠.
그녀는 램프의 비밀을 알지 못했습니다.
어,
음흠.
그는 그녀는 알라딘
그, 그 마법사는 공주 그 성, 아, 마, 마법사는 그
알, 램프의 비밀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 램프와 새 램프를 바꿨습니다.
오케이, 준비됐습니까?
램프를
마법사는
자, stand up. 한글 발표 준비하세요.
바꿨습니다.
자, 한글 발표 go!
바꾸었습니다.
그, 마, 아, 그 공주는 마법사의 소리를 들었습니다.
아,
음.
이것이 더 좋아 보이네.
그것이 더 좋아 보이네.
알라딘도 바, 아, 바꾸면 알라딘 램프를 바꾸면 알라딘도 좋아할 거야.
알라딘도 그것을 좋아할 거야. 공주는 알라딘의
음흠.
알라 very happily 아, hap, Live happily.
램프를 먹어.
Forever. 오케이, 그쵸.
The Aladdin go to the palace.
자, 1번부터 전체입니다. 1 번부터 15 번까지 전체 발표 준비하세요.
And the Aladdin go to the wizard.
Stand up. 어, 아니에요, 영어. 어.
The king said,
Go.
The Aladdin go to the wizard, and he and the wizard sleeping.
"If you give me give me the big castle, I will give you the my daughter."
The Aladdin pick up the lamp, and he said, he the wizard take far away, and
음흠. 음흠.
The next day, Aladdin Aladdin showed the lamp
he never come back. And the giant he far away and he never come back.
to king.
오케이, and then
And then the the um,
The king, uh, Aladdin get
알라딘과 공주는
and the Aladdin and princess live happy ever after.
married to the princess.
오케이, 그쵸. 잘했어요. 자, 전체 영어 발표 준비합니다.
He, uh,
네. 엄청 빠르게 이게 계속 진행됐죠? 어, 계속 소리 내서 준비하세요.
The king said, if you,
아하. 자, 이게
you gave
the king
어떤
the old
said, if you
거냐면, 예,
lamp,
build
영어를 이게 언어학적으로 가르치는 게 이제
then I will give
if you
ITC
new
build,
방법인데, 우리 아이들 보면 재밌는 이야기 해주면 다른 친구들한테 막 하- 해주고 싶어 하잖아요.
lamp.
그 한국말로 했을 때.
New lamp.
그때 엄마가 듣기에는 근데 나는 저렇게 이야기 안 했는데, 뭐 아이들한테는 이상한 말도 안 되는 문법, 말도 안 되는 말로 한국말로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또 친구들은 좋아하고 이런 모습 많이 보셨죠.
if you,
영어도 지금 딱 그런 단계예요. 그래서 지금 이 단계에서 너 문법적으로 틀려서 과거형을 써야 돼,
the king said,
The the princess heard the wizard said.
뭐 해야 돼 지적을 하면 한국말로 했을 때도 말을 안 하겠죠. 근데 그거를 잘한다, 재밌다라고 해주면 한국말로도 막 하면서 나아지는 것처럼 지금
The wizard,
the king said,
단계도
uh, the princess
please
문법적으로는 틀릴 수 있지만
get,
build
계속
get, give the
the big
발표하고 그 다음에
wizard
castle
요약해서 자기의 말로
two
and
이해한 만큼 영어로 말하는
old
I will give
게 이 단계의 목표입니다.
lamp.
you my daughter.
Ala, uh, it look it
그래서 지금 조금씩 조금씩
The
look better.
조금씩 한글로 요약하고 요약한 거 영어 말하고 이런 식으로
Aladdin, the next day, the Aladdin
The Aladdin, Aladdin
갔다가 이제는 전체를 요약한 다음에
showed the
look like it,
바로 영어로 말하는 단계입니다.
Aladdin showed the big castle.
like it.
음흠.
The wizard robbed the lamp. Al, uh, Al, the wizard take the Aladdin everything.
The Aladdin get married the princess. One day, the wizard came back and he shout.
Uh, Aladdin, uh, Aladdin was shocked. Aladdin was very shocked.
Uh, he shout.
아 그리고 이거를 안 보게 하는 이유는 이거를 보고 하면 여기 있는 대로 그대로 외우고 또 여기 있는 대로 그대로 하려고 하기 때문에 말이 잘 안 안 돼요.
Uh, shout.
그래서 아까 교재로 보셨듯이 한글 발표할 때도 있는 거 그대로 말 안 하잖아요. 예, 외우게 하는 것은 절대 금지입니다.
Aladdin got the wizard.
이해한 만큼 발표하는 게.
He shout.
음흠. 자, 석기 준비됐어?
그 Aladdin still.
어, 뭐였지?
오케이, stand up. 자, 영어 발표 처음부터 끝까지 발표하세요. Go!
The king said, You give, uh, if you give my big castle,
You give you give
음.
I will give you uh, 그, my daughter.
please give the old lamp and please take the
The next day, the Aladdin showed the big castle to king.
new lamp. The oh it looks better.
The king, uh, the Aladdin and uh, Aladdin get married to the princess.
The princess take the new lamp. Aladdin like it.
어, 아, wizard king to the princess.
Uh, and the wizard loved the uh, lamp.
Then uh, you give the old lamp.
The wizard take the from take the from the Aladdin all, all of kind things.
Then I will give you, I will give you new lamp.
음.
Castle,
Uh, it look better.
so lamp,
The uh, Aladdin liked
음.
and the even the
it, like it. The the princess the changed the lamp.
even even the princess and
그, 어, 난, 나는,
자, 모든 것을 가져갔어요.
uh, the uh, the the wizard loved the lamp and from the Aladdin everything.
나는 내가 잡은 물고기로 물고기를 키우고 싶습니다.
음.
Um, castle, even the uh, even the princess.
왜냐하면 나는 물고기를 키워서 맛있게 먹고 싶기 때문입니다.
오케이.
The Aladdin was shocked and
어,
음.
the Aladdin go to the
어, 그리고 겨울방학 때는 가족과 함께 눈싸움을 할 것입니다.
Aladdin go to the
그래서 그
Aladdin go to the
Fine.
내가 이길 것입니다.
find and find Aladdin go to the wizard and
음. 오케이.
겨울, 겨울, 여름과 겨울 방학은 정말 즐겁습니다.
and the wizard is sleeping and the Aladdin pick up the lamp
그리고 저는
오케이.
and he said please the please the wizard take follow go away
여름방학과 겨울방학이 제일 좋습니다.
음.
and he never come back.
오케이. 그리고 알라딘과 공주는?
Uh, the Aladdin and princess happily live ever after.
나는 방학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가족과 함께 놀 수 있고 맛있는 걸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케이, good job. 잘했습니다. 자, 원래는 제가 이거를 안 하려고 했어요. 이 부분은 이제 엄청 어려운 단계고 딱 이때까지 하면 이제 수업이 거의 끝날 때가 되거든요. 그래서 아, 아무래도 잘해야 되니까 이전에 배웠던 걸로 한번 이, 이 부분을 해볼까라고 했는데 하는, 하는 거 보니까 좀 하는 것 같아서 저도 도전하는 <laughs> 마음으로 한번 해봤는데 잘하는 것 같아요. 의외로. 어, 깜짝 놀랐습니다. 저도. 네. 이렇게, 이렇게 발표를 하고 나서 이제 저희가 하는 것은 이제 free talking이에요. 이 이야기를 가지고 어, 영어로 한번 이야기를 하는 단계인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 아, 이거 안 했어?
아, 이거 안 했는데.
자, 예. 내용 다 알겠죠? 영어로 질문할게요. 자, 석희.
What did the king ask Aladdin to do?
어, I 그 I will give uh, if you if you the if you build the, the big castle and I or I will give you my princess.
I mean the king. Oh, okay. Build. Uh-huh. Okay, good job. That was that was kind of promise. And then after that, the after Aladdin made a big castle, and then what happened to him?
Uh, the wizard came to the Aladdin.
Really? Before before that, the Aladdin Aladdin made a big castle, right? And then king had to give him something, and then they became couple.
Uh, they, the Aladdin and the princess get married.
Okay, get married. Good job. And then why did the wizard come to the uh, come to the castle?
어, 어, the wizard king 어, take the re, re, uh, lamp.
Uh-huh. To to take the lamp from the uh, Aladdin.
Aladdin.
Okay. Why did the princess give the lamp to the wizard?
Uh, because the it it looks better.
It looks better, right? The wizard brought the lamp and then it looked better. It, it looked like a new lamp. Okay, good job. And then what did the giant do for wizard? 어, 내용을 가지고 이렇게 질문을 할 수도 있고 그 외에 만약에 어땠을 것 같아 하면서 어, 이 내용과 관련 사실적인 대답이 아닌 그냥 어, 답이 정해지지 않는 대답도 하면서 이렇게 또 이 내용을 가지고 free talking을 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 다음에 해야 되는 단계는 그 맨 아래 나와 있는 making a story 있잖아요. 이 부분은 이제 어, 그 윗부분까지는 어, 내용을 파악하고 요약하고 발표하는 단계였다면 이 부분은 이제 창의적인 언어 능력을 향상시키는 단계인데요. 1단계 고급 1과부터 한 20과 넘어서까지도 아, 이 단계가 없어요. 근데 이제 후반부로 들어오면서 making story가 생겨났고 그 다음에 아이들이 이 훈련을 통해서 창의적인 이야기를 만들어내는데 어, 능력이 키워졌어야 하는데 어, 제가 처음에 아이들을 맡았을 때 이 부분이 아예 하나도 안 돼 있어가지고 어, 처음 해봤어요. 우리들끼리. 그래서 한번 이 시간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직 좀 부족할 테지만 어, 하지마. 자신 없어? <laughs> 키워지지 않는 부분은 2단계 초급 때도 게- 제가 계속해서 어, 가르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석희는 어, 방학 그리고 가족에 대해서 이야기를 만드세요. 그리고 정훈이는 어, 공원 그리고 친구에 대해서 이야기를 만드세요.
친구.
이렇게 자 한글로 지금 한번 만들어 봅니다. 한 1분 정도 나올 수 있게 한 문장밖에 없어.
한 문장밖에 없는데.
계속 만들어야 돼 무조건. 계속해서 만드세요. 자 소리 내서 만드세요. Go.
어, 나는
아이고, 아
음, 자, 어,
방학이
나는
한글로.
좋습니다.
나는
자, 30 초 뒤에
왜냐하면 나는 신나게
나
섞일 때요.
놀 수 있고
할게요.
나는 어, 나는 공원으로 가서 친구를 만났습니다.
가족과 함께 핑- 캠핑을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가족은 캠핑 가, 캠핑을 좋아합니다.
어, 친구랑 같이 공원을 돌다가 같이 운동을 하다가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번 방학에는 캠핑을 많이 가고 싶습니다.
산에서 무언가를 하고 다시 내려왔습니다.
어, 우리는 캠핑을 가서 재미있게 그 재미있게
산에서 무언가를 하고 내려왔습니다.
음흠.
놀기도 하고
내려와서 또 놀았습니다.
오케이, 한번
먹기도 하고
또 놀고 집에 가는데 그 친구도 나와 같은 동에 살고 있었습니다.
발표해볼까? 1분 정도로 짧은 이야기 만들어준 거예요. 짧게 만들어요. 오케이, stand up. 자, 방학과 가족입니다.
앞으로 그 친구와
이야기 만드세요.
저는 방학이 제- 좋습니다.
친하게 지내야겠습니다.
왜냐하면 신나게 놀 수 있고 가족과 함께 캠핑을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 산 하나 추가해주면 안 되나요? 선생님 산 하나만 추가해주세요.
그냥 마음대로 만들어도 돼요.
어, 아, 어,
오케이.
산에서 도토리를 주워서
와, 가족, 우리 가족은 캠핑을 좋아합니다.
도토리가 뭔지 알아? 도토리가 뭔지 알아?
아 도토리요?
그, 나는 캠핑을 가서 재미있게 놀고 먹고 할 것입니다. 나는, 그, 나는, 어, 그 물고기를 잡아서 기르고 싶습니다.
음...
왜냐하면 그 물고기들을 길러서 맛있게 먹고 싶기 때문입니다.
오케이. That's it?
네.
어.
어, 그리고 겨울방학에는 가족들과 함께 눈싸움을 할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동생 머리를 맞출 것입니다. 그리고 그래가지고 동생이 저, 어, 아, 예. 그, 그래서, 어, 그래서 어, 가족과 신나게 놀고 싶습니다.
오케이. Sit down. 자, 그거를 방금 영어로 했던 말을 영어로 바, 바꾸는 거예요.
네.
Stand up. 자, 한글 발표하세요. 자, 동훈이는 공원과 친구입니다.
나는 공원으로 가, 나는 공원으로 가서 친구를 만났습니다.
자, 소리 내서 좀 해주세요.
그 친구와 같이 공원을 몇 바퀴 돌고 또 운동을 한 다음 산으로 올라갔다 다시 무언가를 하고 다시 내려왔습니다.
음흠. <laughs> 무언가를 하고 내려왔어요.
그리고 그리고 다시 놀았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또 무언가를 주워서 어디로 갔습니다.
어. 어허. 램프 아니야, 램프?
그리고 또 어디로 가서
음.
I like vacation because I I will play the play the uh play the game and I I go to the camping
우리 친구가 또 재미가 없다고 해서 공원으로 다시 갔습니다. 거기에서 약간 쉬다가 다시 약간 돌고 집으로 왔습니다.
오케이, sit down. 자, 영어로 바꾸는 작업합니다.
family.
자, 준비됐어요?
어,
오케이, stand up.
잘 생각이 안 나네.
자, 생각이 안 나?
내가 뭔 말을 했지?
자, 자기가 만든 이야기를 영어로 바꿔야 돼요. 자, 영어로 바꿉니다. Go!
어, I like vacation because I I play I play the game and I go to the camping with, uh, with my family.
어, I go to the I go to the park and I yes I meet the plant and I
아, I my my family like uh, 그 camp.
And I'm and I 돌다가 뭐예요?
Uh, my family 그
And I climb down the mountain and I take and I take uh, take care work and go to the
음. 음?
어디 somewhere and the friends somewhere and there is not funny and go to the park
Somewhere. Uh-huh. Take a rest.
and the park take a rest and go to the home.
오케이, 그죠? 네, 여기까지 창작 발표 이야기까지 하면 이제 오늘의 수업이 끝나게 됩니다. 네. 자, 그리고 어, 온라인을 이때까지 어떻게 하셨는지 좀 궁금하셨을 것 같아서 제가 들려드리려고 하는데 아니야?
아니에요. 그럴 필요 없어요.
헛된 마음이야.
아니에요. 그럴 필요 없어요.
그 특히는 창작했던 이야기거든요. 아, 오늘 알라딘이
I like summer vacation because we go to the swimming pool and snow uh, uh, fight uh, 그 water gun and we uh, we play go to the uh, we play uh, uh, we have happy and fun play.
언제 또 저장돼 있었지? 3초 남았어요. 빨리 나와요. 음, 되게 짧다.
네, 이게 사키가 제출했던 음악 파일이고요. 그다음에 정훈이는 계속해서 잘 돼 있는데 그 중에 제가 재밌는 걸 하나 뽑아가지고 왔어요.
음, 하지 마세요. 음, 하지 마세요.
엄청 열심히 하려는 의지는 있는데 딸꾹질이 나와가지고 네, 그게 너무 재, 재밌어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발표 아니야? 뭐지?
This is Wally Woodcutter. Hello everyone, my name is I Wally. Wally is very kind woodcutter. Also, he is he is faithful son. He always help people. This is the king. He have uh, one problem. It's a princess. The princess follow always says she never left. Princess, I don't laugh. The king invites many people castle. There are clown and juggler and selling monkey, but princess, <laughs> but princess don't laugh.
네, 어, 이것은 오늘 아까 잠시 하- 그 영어 발표했던 거를 이제 온라인에서 또 하는 건데 이게 온라인으로 하고 그 이제 저에게 제출하는 단계까지 오면 이 정도로 속도가 빨라지거든요. 그래서 오늘 했던 것도 아마 친구들이 집에 가서 온라인으로 할 때는 오늘 발표했던 것보다 더 잘 하는 모습을 보일 겁니다.
언제 이렇게 딸꾹질을 했니? 그동안 안 했던 것 같은데.
아 그리고 아, 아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2단계 초급을 들어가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수업을 하는지 제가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1단계 고급은 한글을 듣고 말하기인데 2단계는 이제 원어민이 말하는 영어 발표예요. 원어민이 하는 영어 발표를 듣기만 하고 그 들은 것을 자기 머릿속으로 요약하고 정리를 한 다음에 바로 영어로 다시 정리를 하는 발표를 하는 그런 단계입니다. 그래서 어, 이 단계를 통해서 아이들의 청취 능력이 키워질 수가 있고 여전히 듣고 요약하는 능력까지 키울 수 있어서 어, 좀 어렵지만 이게 나중에 수능까지 그리고 듣기 평가까지도 이어질 수 있는 단계거든요. 자, 한번 들어보세요.
누구 거예요?
이제 2단계 초급이에요. 원어민이 영어로 이야기 발표를 해요. 그러면 그거를 듣고 어떤 내용인지 말을 하는 거야. 자, 한번 들어보세요.
Listening 1.
음흠.
Last night in my dream I met you, my old friend. We jumped, we ran, we played and danced in the field, yeah. Last night in my dream I saw you, my old friend. We talked, we laughed, we played and sang on the beach, yeah.
음.
Last night in my dream I was with you, my old friend. We climbed, we echoed, we played and whispered on the mountain, yeah. This morning in my heart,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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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네. 자, 석희. 어떤 내용이었어?
아, 좀 알겠어요.
어, 좀 알겠어? 어, 한번 말해볼까?
아, 한 사람하고 한 사람하고 바닷가에 가서 랄랄랄랄 하는 거 아니에요?
어, 석희는?
어, 가족끼리 그 바닷가로 놀러 가서 어, 그러고 무슨 이야기를 하다가 랄랄랄라 하고.
음. 음, 랄랄라 하는 것 같아. 자, 이 모습을 <laughs> 기억을 해 주시고요. 그 다음 2단계 초급 발표 수업을 할 때 아이들이 얼만큼 성장했는지 그때 한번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